예, 성탄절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역사적인 사실, 또 구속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상 역사, 뭐 구속 역사 다 통틀어서 제일 중요한 사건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사건인데, 바로 그 주님의 이 땅에 오심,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그 주님의 성탄을 기념하는, 뭐 날짜가 맞느냐 안 맞느냐 그건 사실 의미가 없다고 보여지고, 예, 그래서 기념하는, 그래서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올해도 성탄절기를 또 맞이했는데, 또 올해는 또 이렇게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 세상 사람들은 하얀 흰 눈 내리면서 또 기분이 좋긴 좋아요. 예. 야, 이게 우리 찬송 가사에도 있듯이 우리의 모든 죄를 흰 눈과 같이, 너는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그러시려고 주님이 오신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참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냥 기분이 좋으라고 한 건 아니고, 우리 주님께서 바로 그거 하시려고 우리의 이 억만 죄를, 이 더러운 죄를 흰 눈보다 사실은 더 깨끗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가 매해 맞는 성탄절이지만 뭐 언제까지 맞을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우리 주님 뭐 재림하시기 전까지 그때만 가능하겠지만, 먼저 여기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이렇게 다시 한번 이 교훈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좀 새롭게 하기를 원하는데요. 먼저는 예수님의 그런 탄생은 역사적인 사실이다. 성경 역사는 사실 말 그대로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거죠. 사람이 만들어내는 이야기 속에서 이루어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역사입니다. 역사. 생생한 역사. 그래서 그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그러한 사실이고, 하나님의 창조도 마찬가지 그때부터 역사가 시작이 된 건데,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도 바로 역사적 사실이다. 그래서 일 절에 이때 예수님 탄생이 임박했을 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예, 영을 내려서 천하로 다 호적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 로마 황제를 움직이시고 호적하라. 그래서 고향에 가서 호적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때 주전 사 년경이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 또 요셉, 육신의 부모가 고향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가는 것입니다. 항상 역사적으로 실제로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창조주 하나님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지극히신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어서 죄 없이 땅에 태어나신 그런 역사적 사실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항상 이 예수님의 탄생, 십자가, 뭐 죽으심과 부활, 이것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흉악한 이단들이. 우리 뭐 단군이 뭐 이런 건 다 설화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야기들이죠. 또 그리스도 많은 신화들이 다 꾸며낸 이야기들이지만 성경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다. 태어나심도 십자가 지심도 죽으심도 부활하심도 승천하심도 전부 역사적 이 땅에서 일어난 많은 증인들에 의해서 증거된 그런 역사적 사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하면서 분명하고 확고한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 가이사 아구스도 로마 황제, 세계를 제패한 로마 황제를 다스려서 이 예수님의 탄생, 베들레헴에서의 탄생, 그때를 이루시기 위해서 사용하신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여튼 이 세상 창조의 궁극적 목적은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 나라 완성입니다. 하나님 나라 완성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궁극적 창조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 나라 완성입니다. 이 땅에 세우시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비춰서 볼 때 이 세상 역사는 뭐 이렇게 말하면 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냥 곁다리인 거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주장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마지막 심판하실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 처음과 나중 되신 하나님, 이 창조의 궁극적 목적의 핵심이 바로 하나님 나라 거기에 있다라는, 그것을 이루실 가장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걸 계획하시고 예, 이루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그 주님이 오시는, 그래서 세상 역사는 다 거기에 이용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다. 세상 역사의 중심은 구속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고 그 중심에는 교회가 있는 거고 성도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 세상의 중심이에요. 중심. 세상 나라가 하나님이 유지하는 목적 중 하나가 그 속에 있는 하나님 백성들을 다 구원해서 구원받은 하나님, 하나님 백성들, 예정된 하나님 백성들이 다 구원받으면 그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어떻게 되죠? 세상 나라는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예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리라. 그런 다음에 뭐가 와요? 끝이 온다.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제 건축을 할 때도 우리가 거푸집 다 해서 세워지면 다 떼어내지요. 그 집만 이제 다 비계도 다 철거하고 다 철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궁극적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예요. 이 세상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세상 나라는 심판하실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시기도 하고, 언제나 중심은 지금도 앞으로도 이 구속의 역사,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이 구속의 역사다. 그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에요. 당연히. 그래서 하나님은 뭐 세계 최고의 나라 권세자, 로마의 황제라도 그걸 다 주장하셔서 이렇게 자기들은 자기의 군사적, 경제적 목적을 가지고 호적을 하라고 했겠지만 하나님은 더 중요한 이 구속의 역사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것뿐입니다. 지금도 바로 그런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가 가장 하나님께서 모든 관심을 다 가지시고 이뤄나가시는 것이 바로 구속의 역사다. 교회를 세워나가고 복음을 전하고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성자께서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이거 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을 교회를 세워서 양육하시고 끊임없이 계속 복음 전해서 구원해내고 이거 하시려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는 이 상상도 할 수 없는 고난도 받으시고 낮아지시고 죽기까지 하시는 하나님께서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영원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이에요. 사람이 되시고 죽으시는 일은 그런 엄청난 일을 하시는 겁니다. 뭐 하시려고요? 바로 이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고. 우리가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뭐 중심이라는 표현은 어쩔지 모르지만 그 중심적 대상자들이 우리예요. 우리 교회 성도예요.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한 이, 나, 이 일이 세상에 있어서 그 어떤 것과는 차원이 다른 그렇게 중요한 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좀 제대로 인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왜 주님이 그 영광에, 우리는 뭐 영광, 영광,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하나님의 모든 성품이 존재 자체가 영광입니다. 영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거룩도 하나님께 속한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영광스럽게 된 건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형상을 덧입어서 영광스럽게 되었고 영광에서 영광으로 자꾸 변화되어져 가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그 영광의 끝은 우리는 감히 상상도 못합니다. 이제 천국 완성된, 구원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막 거기에서도 다 하나님의 영광을 다 알 수 있을까? 끝도 끝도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 영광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구에까지 하늘의 영광을 다 포기하고 내려놨어요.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그런 사람이 되시고 고난받으시고 그 자체가 말할 수 없는 고난이지만 그렇게 낮아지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는 이 일을 왜 하셨냐? 왜? 이거 우리 구원하시려고. 거기 그랬죠. 네. 거기 십일 절 십이 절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오신 성탄하신 것은 모든 백성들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로 더 이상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최상급, 최상급의 최상급. 더 어떻게 표현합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유일한, 그리고 영원한, 변치 않는. 이거 외에는 없어요, 기쁜 소식. 일시적일 수는 있지만 이렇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건 그 이유가 거기 나와 있잖아요. 십일 절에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해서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해서 구주, 구원의 주님이 나셨기 때문에, 바로 구원의 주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것이 너희에게 있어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구원의 주라는 말 속에 우리 모든 인생들이 구원받아야 될 구원이 필요한 상태에 놓여 있다라는 거잖아요. 구원이라고 하는 건 문자적인 의미에서는 어떤 큰 위험, 뭐 죽음의 위험, 아니면 뭐 큰 뭐 어떤 고난, 멸망당할 만한 그런 고난 속에서 건짐받는 걸 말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우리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 마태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게 예수님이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라 그랬습니다. 저희 죄, 여기서 구원, 죄, 죄, 죄로부터 구원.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당해야 될 그 고난의 깊이를 깨닫지 못하면 그 거기서 건짐받은 구원의 기쁨의 그 높이를, 크기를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당했어야 될, 구원받지 못했다면 당하게 될 그 심판을 생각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좀 더 깊이 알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거잖아요. 성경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이 죄값은 사망인데 그건 육신의 사망뿐만 아니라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 우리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띄워줘 보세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사, 십오 절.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운다. 다시는 이제 사망이 없다 그 말이죠. 우리 성경에 사망이 없습니다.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에 던지는 게 둘째 사망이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어디에 던져져요? 이 불못에 던집니다. 이게 둘째 사망이고 진짜 죽음이에요. 불못, 불 가운데 그 불바다죠. 쉽게 말하면 불바다. 뭐 누가 자꾸 서울 불바다 만든다고 그러는데 진짜 불바다, 불못이에요. 여기는 성경이 말한 대로 그냥 거기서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형벌입니다. 영원한 형벌, 영생과 영벌. 네. 그래서 이게 죽음은, 죄값은 형벌이지 죽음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죽음은 끝나? 절대 그렇지 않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형벌이다. 불 속에 들어가서 영원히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를 어떻게 사? 하루? 한 시간? 한 시간 뭐 한 몇 분 견디는 것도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아요. 아니 그게 뭐 죽을 수도 없고 기절하면 기절할도 안 될 것 같고, 그 고통을 생생하게 느끼면서 영으로만 가는 게 아니잖아요. 심판에 부활하잖아요. 믿는 성도는 생명에 부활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살아납니다. 심판받기 위해서 살아나요. 그걸 심판의 부활에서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살아납니다. 그 육신이. 그래서 우리 지금처럼 영혼과 육체가 결합이 돼서 그게 사람이지, 영혼만 가지고 사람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영혼이 없는 육신은 당연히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도 영과 육의 구원이고 심판도 영과 육의 심판이에요.
그래서 구원도 부활해야 되고 거기에 합당한 부활체로, 심판받기 위해서도 심판의 부활을 해야 되고, 사람이 심판받는 거지, 온전한 사람이. 그래서 그 영과 육이 지금처럼 이, 그러나 다른 건 뭐예요? 불에 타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요. 차라리 죽으면 좋죠. 죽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영원토록 영원토록 불 속에서 살아요. 이걸 여러분들 생각해 보면 정말 너무 두려운 문제예요. 너무 두려운 문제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다 가야 돼요. 갔어야 돼요. 지금 예수 안 믿는 이 수십억 수백억 인류 역사에 다 그곳에 갑니다. 자, 여기에서 건짐받는 게 구원이에요. 이거보다 기쁜 소식이 있습니까? 여기 가는데 돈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세상 지위가 무슨 의미? 세상 명예, 권세가 무슨, 좀 있으면 다 그 불 속으로 가야 되는데, 그리고 한번 가면 못 나오는데, 이제 기회가 없는데 그냥 끝나요. 이 구원의 감사와 감격은요, 이걸 생각하지 않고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걸 깊이 생각하지 않고는 전도해야 되겠다는 그 뜨거운 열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 영혼들을 생각할 때, 아니 우리 생판 모르는 사람도 우리가 도와주는데 육신이 죽으려고 하면, 아니 하물며 이 지옥 불 속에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데, 기회가 언제일지 모르는데 거기에 간다고요. 기회가 없다고요 이제. 그래서 저도 그런 표현을 썼는데, 야, 내가 바짓가랑이라도 붙들고 저희 예수 좀 믿으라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제 가까운 사람 중에 세상을 떠난 사람 있는데 믿지 않고 떠난 경우를 생각할 때마다 그런 막 고통이 있어요. 내가 바짓가랑이라도 좀 붙잡고 제발 좀 예수 믿, 믿으라고 막 끌고라도 가고 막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그렇게 했었어야 되지 않는가? 네. 뭐 자기 뭐 위로하려고 그런 생각이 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그래야 돼요. 거기에서 건짐받은 게 바로 거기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냥 내가 용서해 줄게, 이게 안 돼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죄값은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라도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쏟아야 될 심판을 내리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그겁니다. 우리 대신 심판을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예수님 받으시는 거죠. 하여튼 뭐 예수님이 아니면 이게 안 돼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줄 분이 없어요. 죄값으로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존재가 없습니다. 죄값을 다 갚아줄 수 있는 죽음을 죽을 수 있는 존재가 없어요. 모든 인생은 다 죄인이고, 또 그들이 뭐 의가 있다고 그들의 그 한 사람의 희생으로 이 모든 인생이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어야만 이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되셔야 돼요. 왜? 하나님은 죽으실 수 없으니까. 사람이 되셔야만 사람을 대표해서 사람의 죄값을 지고 죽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의의 완성이잖아요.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위해서는 의가 있어야죠. 그것을 완성하시려고 우리를 대표해서 하나님 모든 말씀을 하나도 남김없이 완벽한 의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오신 거예요. 그렇죠. 왜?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왜 뭐하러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실, 하나님께서 무슨 꼭 해야만 되는 필요가 있나? 안 하면 안 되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이들을 싹 심판해 버리시겠다. 다 심판해 버리시고 그들의 죄값으로 다 멸해 버리시고 너를 통해서 새로운 민족을 내가 더 크게 만들겠다. 하나님 그러실 수 있어요. 아니 그냥 모든 인류를 심판하시고 구원 안 하셔도 돼요. 영원 가운데 계신 하나님은 우리 인류 역사를 뭐 우리가 흔히 보통 한 칠천 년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이쪽 저쪽 영원 속에 계신 하나님, 영원 뭐 측량이 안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 영원 가운데 계시면서 하 외롭다, 뭐 부족하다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은 스스로 완전히 자충족이라 스스로 충족하신, 조금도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 스스로 그런 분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뭐 우리가 꼭 있어야 뭐 그러면 그 수 없는 그 끝도 끝도 없는 영원 속에서 하나님이 그런 결핍 속에서 궁핍 속에서 계셨다라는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구원 안 하셔도 돼요. 아니 그냥 싹 심판하시고 새로 만들으셔도 되고, 근데 하나님께서 하여튼 사랑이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시고 구원해 주시겠다. 안 하셔도 되는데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사랑. 왜 그러셨어요? 하나님 사랑. 그냥 하나님의 사랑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참 놀라운 거죠. 아니 그 사랑 때문에 안 해도 되실 그 예수님이 성자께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이 어마어마한 고난을 받으셔야 된다라는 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죠, 물론. 이해가 안 돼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랑은 너무 놀라워서. 그래서 우리가 참 그 죄로부터 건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여기 땅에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셔서 하나님 백성으로 주권적으로 선택하셨어요. 뭐 이것도 길게 말씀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권리요 주권입니다. 왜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 안 했냐? 불공평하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고 하나님의 권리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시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냥 사랑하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 선택 안 하셨어도 우리 할 말 없어요. 죄는 우리가 지어놓고 무슨, 우리가 짓잖아요. 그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실 이유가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외에는 정말 찾을 수가 없어요. 그 고난을, 그 고생, 그렇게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을 다 받아줘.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을 누리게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 영생, 영생, 상상도 할 수 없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죠. 영원한 생명, 하나님과 함께 영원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권세를 누리며 그 영광 가운데 그 생명 속에서 그 빛과 사랑과 거룩과 의가 충만한, 평강이 충만한 그 세계에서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고 정말 세세토록 끝도 끝도 없이 그 삶을 누린다라는, 이게 잘 너무 너무 놀라워서 와닿지도 않죠. 그러니까 부지런히 많이 묵상. 그래서 거기에 담겨져 있는 그 이 생명의 생수를, 생양식을 계속 먹고 마시고 힘을 얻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그 안에서 참 평화를 누리고, 걱정, 거기에 비하면 정말 우리가 염려, 근심, 걱정하는 건 너무 하찮은 것들이, 물론 그게 뭐 무의미하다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연약하니까. 이기는 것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래서 육신의 것, 세상의 것 때문에 염려, 근심, 걱정을 그걸 넉넉하게 이길 수 있어요. 뭐 기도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받음으로 이길 수도 있지만 아예 그것을 멀리 까마득하게 초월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세상의 근심, 걱정, 뭐 육신의 죽음의 위협, 그것은 저 밑에 미치지도 못할 만큼 우리 예수님처럼 그 세계에 예수님 가까이 도달한다면 세상의 그 어떤 것이 감당하지 못해. 이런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한다. 안 돼요. 우리 예수님의 탄생이 도대체 왜 이런 고난, 하나님께서도 이런 그 희생 수고 우리 주님께서 일을 하셨는가? 그리고 지금도 쉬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기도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인도해 가시는데 도대체 왜, 뭐 때문에 우리를 구원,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그래서 이 기쁜 소식, 우리가 이 소식을 받았고 우리도 전해줘야 될 사명이 있고 정말 기쁜 소식. 그렇지 않으면 말씀드린 대로 그들은 영원한 지옥 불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끝납니다. 영원히 끝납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불쌍해요. 기회가 없는데 이제 어떡해요? 거기에서 그걸 생각하면 우리가 힘써 전해야 되고요. 그리고 말로만 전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잘하는 대로 좀 예수님을 닮아가야 예수님의 냄새가 나고 향기가 나요. 그래야 우리가 전하는 복음도 효과가 있죠. 예수님 닮아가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늘 영광을 내어놓고 그 권세, 우리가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 예수님은 가장 부요하신 분으로서 가장 가난하게 되셨어요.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근데 우리는 예수님 위해서 조그마한 물질도 희생 못하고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조금 더 낮아지려고 하지 않고 우리 예수님을 위해서 조금 더 고난받는 거 그거 싫어하고 뭐 죽기까지 뭐 순교 다 원하지 않아요. 뭐 정한 사람만 하는 거고 죽으라고까지 안 하시는데 그저 그 정도의 낮아짐, 그 정도의 고난, 그 정도의 섬김, 그 정도의 희생도 못한다면 너무 죄송하잖아요. 우리 목숨도 다 주님의 것인데 마땅히 다 바치고 순교의 제물로 드리까지 가야 되는데 그것도 못한다면 너무 부끄럽잖아요. 그리고 못하고 어떻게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 어떻게 따라가고 어떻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빛이 되고 어떻게 소금의 역할을 하고 어떻게 향기를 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성탄하신 예수 그리스도, 정말 아찔한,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아직도 이 성탄의 주님을 맞이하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아니었더라면 정말 정말 끔찍한, 태어나지 않는 것이 더 나을 뻔한 그런 가련한 인생들이었는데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정말 말할 수 없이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도 이 기쁨, 이 감사 속에서 이 복음, 이 예수님을 힘써 전해야 되고, 또 예수님을 좀 더 닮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증인, 확신 가운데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정말 우리 한 사람으로 인해서 그 가정의 그 성탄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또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동료들에게 이르기까지 정말 뭐 뭣도 모르고 그냥 기뻐하는데 정말 주님을 영접함으로 말할 수 없는 그런 성탄의 감사와 감격을 좀 내년에는 좀 더 이렇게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